딱 신입생 딱 와 들어왔는데 누가 이거 입고 와가지고 <laughs> 뭐 술 마시면 막 진짜 막 이 칸나 새끼, 어, 막 갑자기 권총 꺼내가지고 내래 너를 그냥 북조선의 이름으로 쳐다나갔어 이러면서 막 선배고 나발이고 나 칸나 새끼 이러면서. 이런 더플 코트 하나 입고 가는 게 제일 낫지 않아? 개강 때 어때? 어떻게 생각해? 어, 이런 더플 코트 하나 입고 가가지고 백팩 하나 매주고 가면 귀여울 것 같은데? 솔직히 이거 너무 못 부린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막 너무 신경 안 쓰고 간 스타일도 아니잖아. 어, 뭐 롱 아니면은 좀 키 작으신 분들은 숏 더플 가시면 돼요. 어, 여기다가 이제 셔츠 하나 입고 뭐 안에 티셔츠 하나 입은 다음에 백팩 하나 매주고 데님 팬츠. 이런 카키색, 어, 알파 인더스트리에다가 아니면 뭐 카키색이 아니더라도 네이비 여러 가지 색상 많거든요. 여기 보시면은 뭐 gunmetal 색깔도 있고 그 다음에 버건디, 네이비, 그다음에 뭐 블랙도 있고 카키 뭐 이렇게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후드티 하나 입고서 뭐 데님 팬츠나 뭐 여러분이 원하시는 면 팬츠나 하나 신고 가서 잘 코디해서 가는 것도 되게 깔끔해. 이렇게 후드에다가 항공점퍼 같은 거 하나 입고서 삼월이면 이 정도면 괜찮잖아. 이렇게 가면 되지. 세 번째는 여러분들 뭐가 있을까요? 차라리 오히려 반대로 가는 거지. 깔끔 보스랑 반대인데 요즘에 좀 인지도 많은 편이니까 이렇게 딱 개파카 캐주얼하게 이렇게 가는 거 어때요? 개강 때? 딱, 딱, 딱 이제 예시 잘 나왔네. 요즘에도 아메카지 같은 스타일이 많이 보편화됐으니까 이제 옷 좋아하는 이제 여성분도 있을 거 아니야. 그 친구들 좀 부담 없이 노리는 거지. 코트류가 아닌 야상류. 야상류 입고서 그 다음 백팩 매주고서 딱 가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. 음. 탑쓰리 아우터 알아봤는데요. 자, 첫 번째는 더플 코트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항공점퍼의 후드 조합, 세 번째는 캐주얼한 개, 개파카. 어, 이렇게 세 개 딱 나왔는데 사실은 페아널이에요. <laughs>